사무실 안쪽에 공간이고, 안쪽의 공간은 이쪽에는 또 숨겨진 공간도 있네.
무릎 펴주십시오.
주방으로 쓰시는구나. 여기는 주방으로 지금 쓰고 있고, 주방으로 이렇게 쓰고 있고, 여기는 안에 공간이 또 있고요. 그래요. 어디?
방 보는 것 같은데?
여기가 복층이라고?
네. 그래서 여기가 202층으로 잡혔어요. 네, 분기상으로.
2층으로 돼 있다고?
그래서 이 건물이 6층으로 잡혔어요. 원래 층수는 5층인데, 네, 이걸 2층으로 잡아갖고, 2층으로 돼 있어요.
5층인데 여기는 2층으로 잡아서. 그래요. 여기 뒤에도 무슨 공간이 이렇게 있고, 2층으로 잡혔고.
지금 굉장히 넓은 공간이라고요.
그러네. 또 2층이 이렇게
이런 건 다 그냥 갈아내버리고,
공간이 이렇게 있고. 여기 저 손님은 지금 방 보러 왔다는 거지? 방 보러 오신 분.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기 두 번 다녀갔어요.
그래, 2층 공간을 이렇게 하고.
근데 밥 먹으면서 알아보죠. 이거 아파트는 에어컨도 빵빵 돼 있고.
에어컨은 여기가 장착된 거야?
그렇죠.
다?
이거 두 개가 있죠. 이거하고 위에도 있고.
두 개가.
아, 예.
잠깐 위로 하고. 그래.
이거 왜 안 가져가지, 이 새끼들?
뭐 어떤 거?
미치겠네. 분리수거. 분리수거 제대로 안 했다고 이제 안 가져가는 거야, 이거.
오,
가져가는데 왜 안 가져가?
약국. 1층에 그러면 4개의 점포, 사무소 5개?
5개. 점포 5개.
어디? 약국하고,
헤어, 그 다음에 옷집, 그 다음에 카페, 약국, 부동산.
헤어, 옷집, 부동산.
그러니까 2층은 보험회사, 그리고 미용실, 아니, 미용실 아니고 피부관리실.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은 여기 이제 분리수거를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목요일마다 내놔야 되는데, 금요일 아침에 가져가는데.